안녕하세요. 숙네텃밭밥상 Nashville Janggeum이입니다. 요즘 저희 집 주변 호박넝쿨에 애호박이 참 잘 자라고 있어요. 무더운 여름 비도 자주 오고 나니 호박이 하루가 다르게 쑥쑥 커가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잘 자란 큰 애호박으로 정말 맛있는 호박지짐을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참 간단해요. 조금 굵게 자란 애호박 한 개, 그리고 대파 한 줄기만 있으면 된답니다. 애호박은 이, 삼 센티미터 두께로 도톰하게 썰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저는 육 등분 정도로 썰어 주었어요. 그리고 대파는 흰 줄기 부분을 위주로 송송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대파 향이 정말 좋은데요. 대파를 듬뿍 넣어주면 맛이 정말 좋아요. 예열한 팬에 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 한 큰술을 넣어준 다음 기름에 볶아서 마늘 향을 내주세요. 이때 마늘이 타지 않도록 중불에서 볶아 주어야 해요. 마늘 향이 올라오면 썰어 놓은 대파도 넣어주고 고소한 파향도 함께 끌어올려 주세요. 이렇게 달달 볶아준 다음 이제 썰어둔 호박을 넣고 살짝 한번 볶아주세요. 그런 다음 고춧가루 한 큰술 듬뿍 넣어주고 소금 한 티스푼 넣어주고 고루 잘 볶아주세요. 마늘, 대파 기름에 고춧가루를 넣어 호박을 볶아주면 맛이 정말 기가 막힌데요. 물 한 컵 정도를 자박자박하게 부어주세요. 그런 다음 중간 불에서 뚜껑을 덮고 뜸들이듯이 보글보글 끓여주면 되는데요. 중간에 한번 눌어붙지 않게 저어주시고 필요하면 물을 조금 더 추가해 주세요. 호박에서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마지막에 간을 한번 보고 소금으로 입맛에 맞게 살짝 조절해 주시면 되는데요. 따로 단맛을 넣지 않아도 호박 자체의 단맛이 정말 좋아요. 구수하고 달콤한 맛, 든든한 한 끼 식사로 충분해요. 꼭 해보세요.